해줘봐.
엄마한테 가르쳐줘. 어, 엄마 가르쳐줘. 어, 그래, 이렇게 하고. 어, 어떻게 하는 거야?
잘 해봐.
어, 이렇게 하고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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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이렇게 무릎 꿇고요. 어, 엉덩이 붙이고요. 이렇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다리 긁었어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자, 건강하세요. 그래야지.
뽀뽀하는 거야.
고마워요.
뽀뽀, 고모.
뭐야?
어, 뽀뽀해, 뽀뽀, 뽀뽀.
자, 고모하고 고모부하고 뽀뽀 한번 해주기.
어, 어, 고마워.
고모부도 해주기.
있어.
고마워도 해줘, 고마워도.
<laughs> 두 손으로
고맙습니다. 그래야지.
자, 아, 자요.
받게. 감사합니다. 아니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아가씨. 어.
알라, 알라, 아유.
너, 너 아까 할아버지한테 왜 그렇게 안 하더니 고모한테네?
<laughs>
고마워, 준영아.
어? 고맙습니다까지 했어?
네.
알았어. 어쩜 이렇게 세배를 잘해?
준영아, 이것도 먹어봐.
어? 어? 돈 엄마가 받아야지?
자, 아, 안 돼.
없어, 없어. 봤어? 없어.
이건 또 뭐야?
내 거 줘.
예.
그때 거 아니죠?
뭐?
줘.
이게 화장품이야, 이게?
응, 화장품.
아유, 미치겠다.
준이야, 보여줘봐. 저 어떻게 푸는 거야?
우리 준영이 화장해요? 어머, 화장해요, 준영이?
저 이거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거야?
이것도 뭐야?